메뉴가 진짜 많아.
그래?
세균맨 여자친구 이름 뭡니까?
세균 우먼 아니야?
아니. 중정기념당에 왔습니다. 천천히 산책하고 교대식 보고 춘수당 가서 버블티 한잔하고 오늘은 슬렁슬렁 걷고 끝내는 걸로 할 거예요. 왜냐면 나도 이렇고 얘도 이렇고.
이걸 내려서 보여줄게.
<laughs> 콧물이 흘러. 감기인 줄 알았어. 코로나는 아니에요. 검사 받고 왔거든요. 우와, 되게 멋있다.
크다. 커.
어, 크다.
뭐, 뭐, 저 안에도 엄청 큰데?
오, 되게 좋아.
와, 진짜 크다. 오, 객기 넘치게 뛰는데
사람이 할 짓이 아니야.
<laughs> 열 계단도 못 올라왔다.
여기서 봐도 멋있다.
이렇게? 와,
지금 사월 삼일인데 날씨가 너무 좋아요. 대만이.
어, 딱 그, 시원하다.
반팔과 그 긴팔 사이.
어, 그냥 긴팔 하나만 입어도 되는 날씨?
어,
어,
애들도 반팔 입고 있고
애들도 신나서 뛰어다니고, 바람, 어, 일단 안 습한 게 제일 좋다.
습하지도 않고. 너무
저번에 왔을 때는 습하고 비 오고, 막, 어, 난리도 아니었지.
그때가 언제였냐면 팔 년 전? 구 년 전? 둘이서 사귀고 처음 해외여행 온 게 대만이었는데 오빠는 포켓몬 고만하다 가고 <laughs> 비 오니까 막 걷기 싫다고 찡찡대고 <laughs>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뭐라 생각하겠어.
그렇게 생각하겠지. 그때 막 먹고 그때 그리고 둘 다 돈이 없어가지고 뭔가 저렴한 거 최선을 다해서 찾아서 먹을 수 있는 거 그런 거 먹고 기념품 위주로 찾고 어 그랬는데 이번에는 그냥 발 닿는 대로 다니고 아, 현지인들 많은 데 가서 밥도 먹어보고 그럴 생각입니다.
그랬지.
산책 위주의 여행이랄까?
음.
이렇게 말하고 내일부터 여행 되게 빡신 거 알지? <laughs> 왜냐면 거긴 안 가봤어. 내일은 가오슝, 타이중, 타이난 이런 데 갈 건데 거긴 안 가봤거든요. 부모님 모시고 오기 제일 좋은 나라가 대만인 것 같아요.
여기가 정문이었어.
어, 여기가 정문이네.
와, 진짜 크다, 근데.
와, 푸릇푸릇하고 너무 좋다. 역시 어느 나라든 궁궐, 기념당 이런 데 가야 조경이 좋아.
음.
중정기념당을 배경으로 하고 오른쪽에 춘수당이 있습니다. 모르고 밖에까지 갔다 온 건 안 비밀. 아니 비밀.
맛있는 버블티 먹고 싶다.
춘수당. 바나나 아저씨와 동갑입니다. 어.
여기서 시키는 거야.
종이에 쓰는 건가 봐, 오빠.
어디 갔어? 쓰는 게 없어요.
There's definitely parts of the city where it's a lot more Asian and they always drink it.
이건가? 아, please waiting area.
테이크아웃 방법. 카운터에서 주문하면 된대.
In here or take away?
테이크아웃.
Take out, go to counter order.
아니야, 앉아서, 앉아서.
아, 不不，放放在家里。
In here?
음,
How many people?
两个人。
뭐야? 중국어로 물어보는데 영어로, 아, 영어로 물어보는데 중국어로 대답인가?
One moment, sorry.
谢谢。 음,
아, 그래서 주문 안 하고 기다리는 거구나.
음,
메뉴가 진짜 많아.
그래?
일단 기본 메뉴 쩐주나이차,
음,
펄 밀크티,
음,
블랙티, passion fruit,
음, 음.
구아바 같은 것도 있고 팟차도 있어.
오, 열을 내리는데 좋은데, 차차가.
안 먹을 거잖아. 그럼 그냥 쩐주나이차?
응,
사이즈 medium?
응. 그렇게 하면 하나 고른 줄 아는 거 아니야?
아, 그런가?
귀여워.
우육면.
우육면. 어딨어, 이슈야. 우육면 읽을 줄 알잖아. 뉴로면. 어, 어우, 못 찾겠어.
기다려봐. 버터 토스트가 있어. 오빠 찾았어?
아니, 난 찾지도 않고 있는데? 네가 찾는다며.
못 찾겠어.
내가 찾을게, 줘.
여기가 마시는 거고 여기가 먹는 건 것 같아.
그런 거 같아. 아, 큰일 났다. 어, 이쪽이 누들인디. 여기 있네. 우육면.
어디? Beef noodle. 그 다음에 밀크티 당도를 정해야 돼.
어, 어, 어. 달게 먹자, 달게.
달그랑.
달그랑이니까 달게 먹자.
Regular sugar가 제일 단 것 같아.
아, 그걸로 먹어, 그럼.
어? Less ice도 있어.
그걸로 먹어, 그럼.
어떻게 주문하지? 동그라미 치자.
똑똑하네.
오빠가 주문해와.
Three moment. Thank you.
우육면.
오,
젓가락 하나만 주네.
그러게.
오빠 먼저 먹어봐. 어, 谢谢.
쎄쎄.
Thank you.
친절하네.
친절하다.
음, 그러게.
말도 안 했는데. <clears throat> 사실 말은 했는데 들리게 안 했을 뿐.
센, 센스가 좋으시네.
먹어보겠습니다.
음,
내 목소리는 들리지 않겠지만
여기 진짜 시끄럽다. 드셔보삼.
괜찮아. 별로 냄새 안 나네.
음, 좋다. <clears throat>
면이 얇다.
그러게. 왜?
불안해?
어.
오빠.
그걸 대면 안 될까? 그릇을? 어.
이게 한꺼번에 해야 돼.
내가 해줄게.
안 되지?
이걸 풀면 되잖아. 안 되네.
내가 못하는 게 아니다. 이게 두 사람의 노력이 필요한 일이다.
와, 고기 엄청나다. 실하다.
국물.
고기 엄청 실해.
괜찮아.
맛있어?
응. 나는 조금 더 매우면 좋겠긴 해. 눈에 광기. 춘수당 쩐주나이차 드디어 나왔습니다. 제가 한번 먹어봅니다.
근데 이 쩐주나이차인데 빨대가 굉장히 얇네?
흑당 버블이 되게 작나?
그런가 봐.
빨대 뜯기 쉽지 않다.
아, 씨, 손에 힘이 없다.
이거 이렇게 섞어야 되나?
그게 낫지.
이렇게 해주잖아. 우리나라 버블티집 가면.
이러게.
하찮아. <laughs> 하찮아.
가운데도 아니고 사이드 뚫어가지고.
음.
맛있어?
시원해. 기본 맛이야. 깔끔해.
알이 작네.
음. 먹기 편하다. 오히려.
음, 음. 음.
우육면은 너무 담백해서 라장을 달라고 해서 먹었습니다. 라장 맞지?
음.
약간 텁텁해지긴 하는데 그래도 매콤해져서 더 먹을만 합니다.
약간 진짜 젓갈에다가 그 고춧가루 뿌린 느낌이네.
그치? 약간, 약간 비릿한 매전 맛이 나긴 하는데
맛이. 음. 근데 음.
그래도 안 넣는 거보단 나아요.
너무 밍밍해 안 넣으면.
잘 먹었다.
음.
둘이서 우육면 하나, 밀크티 하나 먹으면 뭐 간식보다는 조금 풍족하고 밥, 밥보다 좀 부담, 덜 부담스러워. 괜찮습니다. 춘수당에 갔다가 동먼에 왔습니다. 뭘 하고 싶어서 온 건 아니고 그냥 체력이 있어서 왔습니다.
내가 감기 이긴 것 같다.
바나나 아저씨 체력이 좀 돌아왔고
강한 남자.
강했으면 처음부터 아프지도 않았겠지만 그렇다고 합니다. 그냥 여기저기 걸어다녀 보려고요. 뭐가 딱히 먹고 싶은 것도 아니고.
뭐가 있는지 보면서 먹을 만한 거 있으면 사 먹는 거지.
어. 왜냐면 우리 예전에 빙수랑 이런 건 다 먹어봤으니까.
어, 맞아, 맞아.
여기 근처에 그거 있었던 것 같은데?
뭐?
융캉 유러맨? 유러미엔?
어, 이런, 여기 아닌가?
맛없어.
이쪽으로 꺾으면?
그게 저는 두 번 먹어봤었는데 전에 왔을 때 진짜 입맛에 안 맞았어요.
아, 또 맛있는 사람들은 맛있대잖아.
사람이 근데 미슐랭이래 거기.
아, 그래?
어. 우리 왔다 간 다음에 이천이십 년에. 근데 나와 함께 갔던 모든 사람들이 다 제대로 못 먹었어.
그래?
응.
거기가 좀 향이 세. 근데 저는 향이 센 걸 잘 못 먹더라.
저기다 저기다.
맞네.
융캉 유러맨.
기억나니?
아, 되게 옛날인데 기억이 나네. 내가 마지막으로 대만 온 게 언제지 오빠?
꽤 오래됐죠. 나,
결혼, 결혼했던 해다, 그치?
나 빼고 왔잖아.
아, 결혼한 해에 엄마랑 동생이랑 왔었어요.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 아니다, 이천십구 년에 왔었나 보다. 그 다음 해다.
어, 그랬던 것 같아.
오빠는, 오빠는 출장 가고,
그치, 나는 일하러 갔지.
아니다, 그때는 내가 광윤미랑 일본 갔을 때다.
아, 그래? 그때도 난 일했네. 그릇인 건가 봐, 박스에다가.
응.
다 박스야.
골판지의 나라.
그건 일본 아니야?
대만은 일본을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요. 똑같이 식민 지배를 받았는데 어떻게 그럴 수 있지? 어, 저기다. 우리 저기서 빙수 먹었던 것 같아, 옛날에.
응. 응, 이 층?
어.
응. 문 닫았네?
그러게, 휴일이라 닫았나? 아니면 늦어서 닫았나?
지금 여섯 시밖에 안 됐는데?
근데 여기는 지금 연휴잖아.
그런가?
응. 우리도 연휴에는 시내에 사람 없을걸? 교회에 많지?
스누피. 귀여워. 아, 진짜 하찮게 귀여워. 귀엽네, 여기.
또라이몽.
도라에몽. 와, 이거 봐. 미래 도라에몽인가?
로봇. 아, 원래 로봇이지?
아, 원래 로봇이야.
<laughs> 얘, 얘 이름 뭐지?
세균걸.
세균걸?
얘 아니야? 세균걸? 세균맨 여자친구 아니야?
뭔가 이름이 있겠지, 얘도. 세균걸은 좀 너무했어.
세균 우먼. 세균맨은 안 너무하냐? <laughs> 야, 세균맨은 안 너무해?
세균맨 여자친구 이름 뭡니까?
세균 우먼 아니야?
아니야, 세균걸 이상하잖아. <laughs>
일본식으로 하면 세, 세균 female.
이상해. 평화로워. 홍대 놀이터 같아.
어, 그러네. 그런 느낌이다.
응.
이곳은 홍대입니다.
<laughs>
어, 귀여워.
홍대 개씨? <laughs>
귀 잘렸네. 맞네. 융캉이네, 여기.
융캉. 재밌다, 그치? 어, 오빠, 나 여기서 우산 사줬어, 옛날에.
어, 그러네.
이 집이 아닐 수도 있지만,
이 집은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우산이 되게 많아갖고, 대만 우산 튼튼하다 그래서 오빠가 우산 사줬었는데, 연애할 때.
맞아. 그거 나 최근까지도 썼는데?
맞아.
엄청 잘 썼지.
맞아. 엄청 가볍고 튼튼했어.
근데 살이 나갔어, 거기. 몇 년 썼냐, 그거. 진짜 가볍고, 이런 가방에 쏙 들어가니까 너무 잘 썼다.
진짜 한 육, 칠 년 쓴 거지. 맞아, 맞아. 진짜 조그매. 새로 찾은 사실. 우리가 먹었던 빙수는 여기였다.
음, 맛있었는데.
그러면 이 건너편에 총짜빙이 있었다. 저거다.
어우, 사람 많다.
맞지? 여기지?
그런 것 같아. 야, 석화 판다.
어디? 오, 석갑한다.
손질, 손질된 석화.
얼마까?
백이십 위안이라고 써있네요.
하나 살래?
하나 사자. 지혜가.
아, 네.
Yes.
이봐요. 음, 잠깐만.
<laughs> 오. 석가는 후숙성 과일입니다. 만졌을 때 말랑해야 합니다.
때 말랑해. 이게, 이게 석가인 거잖아.
어.
생으로는 이백오십 원. 두 개.
응.
깎아 먹을 수가 없으니까.
저거 말랑해서 손으로 그냥 갈라 먹을 수도 있대.
음,
우리 이거 먹을래?
뭐?
몰라. 사람들 줄 많이 선 거. 이거 총짜빙 아니야?
이게 총짜빙이야?
옛날엔 그랬는데. 근데 사, 사람들이 앉아서 뭘 먹는데?
맞네, 맞네. 그래서 뭘 계속 좋네. 근데 지금 배부르지 않아? 나 배 터질 것 같은데?
뭐 먹었다고 배가 터져?
우육면 먹었지. 이거 다 먹었지. 어, 저거 그거지.
어?
저 고양이.
고양이!
세일러문 고양이.
아, 그래?
그거 아니야?
기억이 안 나. 세일러문 본지 이십 년 넘어가지고. 이십 년이 뭐야? 이십오 년은 넘은 것 같은데? 어, 귀여워. 짱구는 어디 가다 안 빠지네.
그러게.
기적의 세일러문. 피카츄 자는 것 봐.
자는 거야?
어. 자는 척 하진 않겠지?
야, 여기 홍대 걷는 것 같고 그런 느낌이네.
음. 합정 느, 아니 그 뭐야.
저 토끼.
상수 느낌이다. 상수 느낌.
저 토끼. 자, 여기는 흐르는 콧물, 코막힘, 어, 비출혈, 코의 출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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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이 뭘까?
비슈크, 슈캉인가?
비, 비슈칸 나살 스프레이.
응, 비슈캉이네.
이백이십, 이백이십 원. 코에 뿌리는 걸 샀어요. 제가 지금 죽겠으니까 한번 뿌려보겠습니다.